만약 당신이 예순 살이 넘었다면 지금부터 잘 들어보세요. 당신의 심장은 이미 도움을 요청하는 신호를 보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당신 또래 세 사람 중 한 사람은 단 몇 분 만에 심근경색으로 세상을 떠납니다. 더 무서운 사실은 대부분이 그 전에 아무런 증상도 느끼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가벼운 가슴 통증, 걷기만 해도 숨이 차는 느낌, 혹은 단 하루의 불면조차도 다가오는 심근경색의 침묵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오늘 저는 심장 전문의들이 늘 경고하는 일곱 가지 초기 징후와 집에서도 심장마비를 예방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눈을 떼지 마세요. 앞으로 삼십 초가 당신의 심장을 구할지도 모릅니다. 이제 이 비디오의 핵심으로 들어갑니다. 심장마비 전에 몸이 보내는 일곱 가지 경고 신호입니다. 주의 깊게 보세요. 이 중 하나라도 인식하는 것이 당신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경고 신호 일 번. 가슴을 누르는 코끼리. 가장 흔한 경고 신호는 흉통 또는 불편감입니다. 하지만 항상 통증처럼 느껴지는 것은 아닙니다. 많은 심장마비 환자들은 그것을 압박감, 쥐어짜는 느낌, 꽉 찬 느낌 또는 가슴을 짓누르는 무거운 무게감으로 묘사합니다. 누군가 이십삼 킬로그램의 무게를 당신의 가슴 한가운데에 올려놓았다고 상상해보세요. 많은 환자들이 그렇게 보고합니다. 압박감은 강렬하고 거의 숨막히는 듯하지만 반드시 날카롭거나 찌르는 듯한 통증은 아닙니다. 이 불편감은 일반적으로 가슴 중앙 또는 왼쪽에 집중되며 몇 분 이상 지속됩니다. 파도처럼 오고 갈 수도 있습니다. 느껴졌다가 사라지고 그러다 더 강하게 다시 찾아옵니다. 이러한 왔다 갔다 하는 패턴은 실제로 중요한 위험 신호입니다. 한 환자는 이렇게 묘사했습니다. 젖은 수건처럼 가슴을 쥐어짜는 느낌이었어요. 다른 환자는 마치 누군가 내 가슴 전체를 꽉 조이는 띠로 감싸고 서서히 조이는 것 같았다고 말했습니다. 여기 많은 사람들이 놓치는 중요한 세부 사항이 있습니다. 통증은 종종 가볍게 시작됩니다. 단지 약간의 불편함입니다. 벨 칠구에 전화할 만큼 심각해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기다립니다. 괜찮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지연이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가슴에 오 분 이상 지속되는 압박감, 조이는 느낌, 쥐어지는 느낌이 지속적으로 느껴진다면 특히 오고 가는 경우에는 즉시 응급서비스에 전화해야 합니다. 경고 신호 이 번. 벗나가는 통증의 그림자. 두 번째 중요한 경고 신호는 가슴에서 상체의 다른 부위로 퍼져나가는 통증입니다. 이것을 관련통이라고 하는데 가장 흔하게 오해되는 증상 중 하나입니다. 심장과 상체의 여러 다른 부위는 동일한 신경 경로를 공유합니다. 따라서 심장이 문제가 생기면 뇌가 문제의 정확한 위치를 정확히 파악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턱, 목, 어깨, 팔, 심지어 등 위쪽에서 신호가 오는 것으로 해석합니다. 전형적인 패턴은 가슴 중앙에서 시작하여 왼쪽 팔 아래로 퍼지는 통증입니다. 하지만 오른쪽 팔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턱으로 뻗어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등 위쪽 견갑골 사이로 퍼질 수도 있습니다. 한 응급실 의사는 평생 겪어본 치통 중 최악이라고 호소하며 온 환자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치과 의사는 아무 문제도 찾지 못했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그는 심장마비를 겪고 있었습니다. 통증이 턱으로 뻗어나가 치과 문제처럼 보였습니다. 갑자기 턱, 목, 어깨, 팔 또는 등 위쪽에 통증이 발생하고 특히 가슴 불편감이나 숨가쁨이 동반된다면 근육 문제라고 가정하지 마세요. 즉시 검사를 받으세요. 아, 경고 신호 삼 번. 잡을 수 없는 숨결. 세 번째 경고 신호는 숨입니다. 이것은 흉통과 함께 또는 흉통 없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심장마비가 오긴 며칠 또는 몇 주 전부터 호흡 곤란을 경험하지만 그것을 운동 부족이나 노화 탓으로 돌립니다. 경맥이 막혀 심장이 효율적으로 혈액을 펌프질할 수 없을 때 당신의 장기와 조직은 충분한 산소를 얻지 못합니다. 당신의 몸은 더 많은 공기를 들이마시려고 반응합니다. 숨이 가빠지고 깊고 만족스러운 숨을 쉴 수 없다고 느낍니다. 어떤 환자들은 빨대를 통해 숨 쉬는 것 같다고 묘사합니다. 다른 환자들은 가만히 앉아 있는데도 여러 층의 계단을 올라간 것 같다고 말합니다. 여성은 특히 흉통 없이 숨가쁨을 심장마비의 주요 증상으로 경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스스로에게 물어볼 핵심 질문은 이것입니다. 당신의 호흡이 평소보다 눈에 띄게 다른가요? 대답이 예이고 특히 이 목록의 다른 증상과 결합된다면 의료 도움을 받으세요. 경고 신호 사 번 공포의 차가운 땀. 네 번째 경고 신호는 갑작스럽고 설명할 수 없는 차가운 땀 또는 축한 피부입니다. 이것은 더운 날 흘리는 땀과는 다릅니다. 심장마비 환자들은 어디서 나타났는지 모를 차갑고 축한 땀을 흘린다고 묘사합니다. 피부는 축하고 만지면 차갑습니다. 창백하거나 잿빛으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심장이 혈액을 효율적으로 펌프질하려고 애써 발생합니다. 당신의 몸은 스트레스 반응에 들어갑니다. 당신의 의식적인 마음이 그것을 합리화하려고 애쓰더라도 당신의 몸은 무언가 심각하게 잘못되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한 환자가 땀을 흠뻑 흘리며 축한 손으로 확연히 좋지 않은 모습으로 병원에 왔습니다. 그녀는 계속 괜찮다고 주장했습니다. 검사를 실시한 지 몇 분 만에 의사들은 그녀가 심각한 심장마비 한가운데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녀의 몸은 그 차가운 땀을 통해 무언가 잘못되었다고 비명을 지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스스로를 설득하려고 했습니다. 특별한 이유 없이 갑자기 차가운 땀을 흘리고 특히 약하거나 어지럽거나 가슴에 불편감이 있다면 이것은 당신 몸의 비상경고 시스템입니다. 그 소리에 귀를 기울이세요. 경고 신호 오 번. 멈추지 않는 어지럼증. 다섯 번째 경고 신호는 갑작스러운 어지럼증 또는 현기증입니다. 심장이 충분한 혈액을 펌프질하지 못할 때 뇌는 본질적으로 가장 먼저 불평하는 기관입니다. 혈압은 뇌로 혈액이 계속 흐르도록 합니다. 심장 근육이 손상되었거나 효율적으로 펌프질하는데 어려움을 겪을 때 혈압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뇌에 도달하는 혈액이 줄어듭니다. 그리고 뇌가 충분한 산소를 얻지 못하면 어지럽거나 현기증을 느낍니다. 어떤 환자들은 방이 빙글빙글 도는 것 같다고 묘사합니다. 다른 환자들은 언제든지 쓰러질 것 같다고 불안정하게 느낀다고 말합니다. 중요한 질문은 어지럼증이 이 목록에 다른 증상과 동반되는지 여부입니다. 어지럼증과 흉부 불편감이 걱정스럽습니다. 어지럼증과 숨병원에 가세요. 어지럼증과 흉통, 그리고 차가운 땀. 지금 당장 백십구에 전화하세요. 경고신호 육 번. 위험을 의미하는 메스꺼움. 여섯 번째 경고신호는 대부분의 사람들을 놀라게 합니다. 메스꺼움, 구토 또는 심한 소화 불량이나 속쓰림을 느끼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람들이 위 증상과 심장을 거의 연결시키지 않기 때문에 정말 위험한 상황입니다. 누군가 메스꺼움을 느낍니다. 상복부나 가슴에 타는 듯한 느낌을 느낍니다. 그들은 나쁜 것을 먹었음에 틀림없다고 생각합니다. 아니면 그냥 위산 역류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제산제를 복용하고 괜찮아지기를 기다립니다. 그동안 심장은 손상을 입고 있습니다. 응급실 의사들은 그것을 평생 겪어본 최악의 소화불량이라고 부릅니다. 일반적인 속쓰림이 아닙니다. 하지만 당신이 경험했던 것 중 가장 심하고 지속적이며 불편한 소화가 문제입니다. 심장으로 가는 혈류가 막히면 손상되는 세포들은 노폐물을 배출합니다. 이 물질들은 심한 메스꺼움과 구토를 유발합니다. 불편감은 종종 갈비뼈 바로 아래의 상복부에 집중됩니다. 이것은 당뇨병 환자와 여성에게 특히 흔합니다. 여기 당신의 경고입니다. 갑자기 심한 메스꺼움, 구토 또는 이전에 경험했던 것과는 다른 강렬한 상복부 불편감이 발생하면 심장마비를 먼저 생각하고 위독감을 나중에 생각하세요. 경고 신호 칠 번. 생명을 앗아가는 피로. 일곱 번째 경고 신호는 압도적이고 설명할 수 없는 피로 또는 쇠약입니다. 이것은 실제 심장마비가 오기 며칠 또는 몇 주에 걸쳐 점진적으로 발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는 긴 하루를 보낸 후에 일반적인 피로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단순한 일을 엄청나게 힘들게 만드는 깊은 탈진입니다. 우편함까지 걸어가는 것만으로도 지칩니다. 샤워하는 것만으로도 지칩니다. 당신의 심장은 부분적으로 막힌 동맥을 통해 혈액을 효율적으로 펌프질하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당신 몸의 모든 세포는 혈액에 의해 전달되는 산소에 의존합니다. 심장이 적절한 혈류를 유지할 수 없이 없을 때 당신의 몸 전체가 고통받습니다. 세포가 필요한 것을 얻지 못하기 때문에 피로를 느낍니다. 사람들은 이 증상을 다른 어떤 증상보다도 무시합니다. 아, 나이가 들어서 그래. 잠을 더 잘 자야 해. 그렇지 않습니다.
극심한 피로가 심장 증상처럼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들은 결코 심장을 의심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심장마비 후에 환자가 병원에 와서 의사들이 며칠 전 증상에 대해 물으면 환자들은 종종 최근에 유난히 피곤했었다고 생각했던 것을 기억합니다. 새롭고 설명할 수 없는 깊은 피로를 경험하고 있고 특히 우리가 논의한 다른 증상들이 동반된다면 당신의 심장이 도움을 요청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넘어가기 전에 지금 바로 비디오를 멈추고 구독 버튼을 누르세요. 생명을 구할 수 있는 향후 비디오를 놓치지 않도록 알림을 켜세요. 삼 장 여성과 당뇨병 환자를 위한 특별 고려사항. 모든 사람이 심장마비를 똑같이 경험하는 것은 아닙니다. 경고 신호를 놓칠 위험이 가장 높은 두 그룹, 즉 여성과 당뇨병 환자에 집중하겠습니다. 여성은 의사들이 비정형 증상이라고 부르는 것을 경험할 가능성이 훨씬 더 높습니다. 심장마비를 겪는 여성의 최대 사십 퍼센트는 심한 흉통이 전혀 없습니다. 대신 여성은 메스꺼움, 구토, 요통, 턱 증상, 숨가쁨 및 피로를 경험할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한 여성은 자신의 심장마비를 이렇게 묘사했습니다. 아, 그냥 몸이 너무 안 좋았어요. 몸이 멈추는 것 같았죠. 하지만 명확한 흉통이 없었기 때문에 독감에 걸렸다고 생각했어요. 이것은 치명적인 문제를 야기합니다. 여성은 자신의 증상이 심장마비가 어떤 느낌일지 생각하는 것과 일치하지 않기 때문에 치료를 늦게 받습니다. 결과는 여성은 남성보다 첫 심장마비로 사망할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만약 당신이 여성이고 특히 육십 세 이상이며 고혈압, 당뇨병, 고콜레스테롤 또는 심장질환의 가족력과 같은 위험 요소를 가지고 있다면 극도로 경계해야 합니다. 할리우드 영화처럼 가슴을 움켜쥐는 드라마를 기다리지 마세요. 당신의 직감을 믿으세요. 이제 당뇨병 환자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당뇨병은 심장에서 통증 신호를 전달하는 신경을 포함하여 몸 전체의 신경을 손상시킵니다. 이것은 당뇨병 환자가 최소한의 증상으로 무증상 심장마비를 겪는 경우가 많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들은 단지 약간의 불편감, 약간의 피로, 약간의 숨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당뇨병 환자의 심장마비 중 최대 이십오 퍼센트는 완전히 무증상입니다. 그들은 일상적인 건강검진 중에 몇 주 후에야 심장마비를 겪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만약 당신이 당뇨병이 있다면 통증을 당신의 경고 시스템으로 의존할 수 없습니다. 미세한 변화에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새로 시작된 숨 가쁨, 비정상적인 피로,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느낌이든요. 그리고 혈당 모니터링뿐만 아니라 정기적인 심장 검진이 필요합니다. 사 장 심장마비가 의심될 때 즉시 해야 할 일. 증상이 시작된 후 처음 몇 분 동안 당신이 하는 행동은 생사 여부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정확히 해야 할 일입니다. 일 단계. 즉시 일일구에 전화하세요. 몇 분 후가 아닙니다. 증상이 사라지는지 확인한 후가 아닙니다. 즉시입니다. 지금 당장.
사람들은 누구에게도 폐를 끼치고 싶지 않아서 전화를 미룹니다. 그들은 부끄러워합니다. 괜찮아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지연이 그들을 사망에 이르게 합니다. 심장으로 혈액이 흐르지 않는 매분마다 더 많은 심장 근육이 손상됩니다. 처음 한 시간 이내에 치료를 받으면 생존 확률이 크게 높아집니다. 이것을 골든 아워라고 합니다. 놓치면 손상이 배가 됩니다. 일일구에 전화하면 구급대원이 구급차에서 치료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심장마비 환자가 오고 있다고 병원에 알리고 병원의 프로토콜을 작동시킵니다. 직접 운전하거나 다른 사람에게 운전을 부탁하지 마세요. 구급차에는 현장에서 심장마비를 처리할 수 있는 장비와 훈련된 인력이 있습니다. 이 단계. 기다리는 동안 아스피린을 씹으세요. 삼키지 말고 씹으세요. 일반 강도 아스피린은 삼백이십오 밀리그램입니다. 팔십일 밀리그램짜리 저용량 베이비 아스피린만 있다면 네 정을 씹으세요. 왜 아스피린인가요? 심장마비는 보통 혈전에 의해 발생합니다. 아스피린은 혈액 희석제입니다. 그것은 혈전이 커지는 것을 막는 데 도움이 됩니다. 왜 씹어야 하나요? 씹으면 아스피린이 혈류로 더 빨리 들어갑니다. 중요한 예외. 알레르기가 있거나 위장관 출혈 또는 출혈 장애 병력이 있거나 이미 혈액 희석제를 복용하고 있다면 아스피린을 복용하지 마세요. 삼 단계. 모든 활동을 멈추고 앉으세요. 당신의 심장은 이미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더 힘들게 만들지 마세요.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곳, 가급적 약간 앉은 자세로 가만히 있으세요. 옷을 느슨하게 하세요. 신선한 공기를 위해 창문을 여세요. 사 단계. 혼자라면 구급대원이 들어올 수 있도록 현관문을 열어두세요. 다른 사람과 함께 있다면 그들에게 상담원과 통화하게 하세요. 오 단계. 아스피린 외에는 아무것도 먹거나 마시지 마세요. 응급수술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 말아야 할 일은 다음과 같습니다. 직접 병원으로 운전하지 마세요. 증상이 좋아지는지 기다리지 마세요. 샤워하거나 옷을 먼저 갈아입지 마세요. 당신이 사망하면 이 모든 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가까운 사람이 심장마비를 겪고 있는 것 같지만 백십구에 전화하기를 거부한다면 강하게 주장하세요. 행동하세요. 그들을 영원히 잃는 것보다 관계가 틀어지는 위험을 줄이는 것이 낫습니다. 한 남편은 아내가 괜찮다고 계속 말했지만 그녀를 병원으로 강제로 데려갔습니다. 그녀는 삼십 분 이내에 심장마비를 겪었습니다. 그 남자는 아내의 생명을 구했습니다. 지금 아스피린이 어디 있는지 안다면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모른다면 이 비디오를 본 후에 가서 사세요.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곳에 보관하세요. 예방이 최고의 방어입니다. 우리가 이야기한 모든 것은 심장마비를 인지하고 생존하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하지만 더 나은 전략은 이것입니다. 애초에 심장마비가 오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심장마비의 약 팔십 퍼센트는 생활습관 변화를 통해 예방할 수 있습니다. 팔십 퍼센트입니다. 주요 위험 요인은 고혈압, 고콜레스테롤, 흡연, 비만, 당뇨병, 신체 활동 부족, 나쁜 식단, 만성 스트레스입니다. 이 중 거의 모든 것이 당신의 통제 범위 내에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변화는 더 많이 움직이는 것입니다. 현대 생활은 편리함을 통해 우리를 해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디든 운전하고 다닙니다. 우리는 엘리베이터를 탑니다. 우리는 몇 시간 동안 앉아 있습니다. 하루 종일 앉아 있는 것은 심혈관 시스템의 노화를 가속화합니다. 매주 백오십 분의 중간 강도 활동이 필요합니다. 이는 일주일에 오 일 하루 삼십 분 정도입니다. 빠르게 걷는 것도 포함됩니다. 정원 가꾸는 것도 포함됩니다. 그냥 규칙적으로 몸을 움직이세요. 식사 후에는 바로 앉지 말고 산책을 하세요. 식단도 중요합니다. 채소와 과일을 더 많이 드세요. 통곡물을 선택하세요. 생선과 닭고기 같은 저지방 단백질을 선택하세요. 소금과 설탕을 줄이세요. 극단적인 식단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더 나은 선택을 하세요. 흥미로운 점 하나, 연어, 고등어, 정어리처럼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한 식품은 염증을 줄이고 중성 지방을 낮추고 혈액 응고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것들은 심장 건강에 좋은 식단의 일부가 될 수 있습니다. 흡연한다면 멈추세요. 흡연은 혈관을 손상시키고 혈압을 높이며 혈액이 더 쉽게 응고되게 만듭니다. 그것은 당신의 심장에 할 수 있는 최악의 행동 중 하나입니다. 수치를 모니터링하세요. 혈압과 콜레스테롤을 정기적으로 확인하세요. 총 콜레스테롤은 이백 미만이어야 합니다. 엘디엘은 백 미만이어야 합니다. 당뇨병이 있다면 혈당 관리도 중요합니다. 가족력을 아세요. 심장 질환에 가족력이 있다면 위험이 더 높습니다. 이는 다른 위험 요인에 대해 더 경계해야 함을 의미합니다. 당신의 심장 건강은 대부분 당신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당신이 매일 하는 선택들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당신의 심장을 보호하거나 손상시키는 결과로 이어집니다. 좋은 소식은 더 나은 선택을 시작하기에 너무 늦은 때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당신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일곱 가지 경고 신호에 대해 다루었습니다. 여성과 당뇨병 환자에게 심장마비가 나타나는 방식의 차이점, 응급 상황에서 해야 할 일, 그리고 심장마비를 예방하는 방법. 하지만 이 모든 정보는 당신이 행동하지 않으면 무의미합니다. 그래서 지금 바로 당신이 해주었으면 하는 것이 있습니다. 첫째, 집에 아스피린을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곳에 보관해 두세요. 약장 깊숙이 파묻어 두지 마세요. 즉시 꺼낼 수 있는 곳에 두세요. 둘째, 휴대폰에 백십구를 아직 저장하지 않았다면 저장하세요. 셋째, 오늘 배운 경고 신호에 대해 신뢰하는 사람에게 이야기하세요. 배우자, 자녀, 친한 친구들과 대화를 나누세요. 넷째, 최근에 건강검진을 받지 않았다면 의사와 진료 예약을 잡으세요. 혈압을 확인하세요. 콜레스테롤 검사를 받으세요. 당신의 위험 요소를 아세요. 다섯째, 예방 섹션에서 한 가지 생활습관 변화를 선택하고 내일부터 실천하겠다고 약속하세요. 다음 주가 아닙니다. 내일입니다. 매일 걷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채소를 한 번 더 먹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어딘가에서 시작하세요. 지금 시작하세요. 기억하세요. 심장질환은 전 세계적으로 일 위 사망 원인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사망의 팔십 퍼센트는 예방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심장 건강에 대해 더 많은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의 심장은 매일 십만 번 뛰면서 당신이 생각조차 하지 않아도 당신을 살려줍니다. 이제 주의를 기울일 때입니다. 그것이 도움을 요청할 때를 인식할 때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마땅히 받아야 할 보살핌을 줄 때입니다. 가기 전에 좋아요 버튼을 누르세요. 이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을 켜세요. 그리고 이 비디오를 공유하세요. 가족과 친구들에게 보내세요. 소셜미디어에 게시하세요. 이 정보는 퍼져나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어딘가에서 누군가가 지금 경고 신호를 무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비디오가 그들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의 심장을 돌보세요. 당신에게는 오직 하나뿐입니다. 다음 비디오에서 뵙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댓글을 남기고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더 재미있는 영상을 보려면 구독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